오늘은 지금 이제 수산시장에 가려고 합니다. 빨리 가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요. 벌써 1시예요. 여기 진짜 좋은 게 베개 타입이 여러 개 있어서 가져다가 쓰면 되고, 여기는 이렇게 잠옷 가져다가 입으면 되고, 방이 엄청 많아요. 근데 투숙객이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청소할 때 보니까 이렇게. 근데 커피도 무료예요. 되게 좋죠? 아이스도 있어요. UCC 거구나. Oh my god, 몰랐네. 어제 제가 커피를 먹진 않았거든요. 아이스 커피. 어? 따뜻한 건데? 아이스가 아닌데? 뭐라고 해놨지? 맛없어. 27분 뒤에 오는구나, 버스가. 일단 버스 정류장으로 갈게요. 도착했어요. 가장 많이 가시는 수산시장은 시내 쪽에 접근성이 가장 좋은 그 수산시장이고, 여기는 버스를 타고 좀 오셔야 돼요. 여기 다들 앉아서 잡수고 계시죠? 여기가 다가 아닐 텐데. 와, 구경해 봅시다. 와, 다리 하나에 2,500엔. 저 새우 맛있겠네요. 와, 이것도 2,500엔. 확실히 눈이 좀 휘둥그레지는 것들이 있네. 굴은 하나에 500엔. 근데 이렇게 조금씩 파니까 좋네요. 이 새우는 하나에 2,000엔이에요. 장어꼬치야. 맛있겠다. 근데 제가 본 걸로는 되게 컸는데 요렇게 한 줄밖에 없는데요? 어디서 또 있나? 아, 여기는 그냥 이런 거 판매하는 데구나. 저기밖에 없구나. 참치 주도로 초밥, 그리고 오징어 튀김, 얘는 무슨 생선 튀김이래요. 입에서 살살 녹아. 난 사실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오래 씹으면서 이 맛을 느끼고 싶은데 너무 사르르 녹아. 노량진 가면은 튀김 엄청 크게 해서 튀겨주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더 맛있어. <laughs> 끝까지 안 들어가 있어요. 얘는 다 밀가루예요. 근데 이 집은 튀김옷이 너무 두껍다.
네, 지금 제가 탄 버스가 이렇게 one day, two day, 뭐 3 day, 4 day, 5 day 해서 무제한으로 쓸 수 있는 걸 파는데 1일권은 1,000엔이에요. 하루 티켓을 사서 one day 투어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세나가 섬이라는 곳에 왔어요. 이 와, 진짜 색깔 봐. 와, 완전 하늘색. 완전. 와, 이거 완전 하늘이야, 바다야? 하늘은 여기고 바다 색깔 봐요. 별반 차이가 없어. 저기 원래 족욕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못하게 놨고. 카페에 오시려면 여기 있는 카페 오는 게 전 더 예쁠 것 같아요. 시아와세 팬케이크. 이거 옛날에 진짜 인기 많았죠. 와, 예쁘다. 햄버거 가게. 햄버거. 아, 내가 하와이를 안 가봤지만 오키나와가 일본의 하와이라고 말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 진짜. 와, 바다도 너무 예쁘고 너무 깨끗하고 여기는 그네처럼 앉아서 먹는 데예요. 너무 예쁘죠? 다 요렇게 앉아서 바다 보면서 먹는 거. 와, 와, 여긴 해먹에 앉아서. <laughs> 여긴 해먹이에요. 이렇게 가게들이 이렇게 층마다 1층, 2층, 3층, 4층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다. 오키나와 와서 여기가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똑같은 바다 아니야? 왜 여기선 이런 색깔이지? 나 생각났어. 가보진 않았지만 그리스, 산토리니 약간 그 느낌 있어. 날씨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눈을 뜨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이러면 진짜 좋은 거야. 여기에요, 블루실. 여기 지점이 평점이 진짜 안 좋더라고요. 되게 불친절하대요. 이거 파랑색을 많이 먹던데? 이거 파랑색. 블루웨이브. 류쿠티 와라비 모찌. 이거 맛있겠는데? 오키나와 파인애플 코코넛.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주니어 더블. 이걸 먹을게요. 이게 파인애플 코코넛. 내가 좋아하는 피나콜라타 맛. 약간 샤베트 같은 그런 맛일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에요. 그 쫀득한 우유 맛. 오키나와가 원래 류코 제국이었잖아요. 류코티. 모찌가 들어있는 건가? 이게 모찌인가?
맛있어요. 얼그레이 같기도 하고 막 호지차 같기도 하고. 되게 개운해요. 되게 맛있다. 잘 골랐어. 원래 일본 사람들이 하와이를 진짜 많이 가는데 지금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고 달러 환율이 너무 높아서 오키나와로 다 온다고 하더라고요. 맛있다. 아, 미치겠어. 저 버스 잘못했어요. <laughs> 버스를 잘못 타서 반대로 왔어요. 거꾸로 오는 바람에 아울렛에 왔어요. 여기가 아울렛. 이거 예쁘다. 그럼 3,500. 색깔이 너무 예쁘다. 내가 크롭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동남아에 크롭티가 진짜 싼 게 많이 팔아요. 근데 저는 못 입어요. 너무 애기 옷 같아. 브라 같아, 브라. <laughs> 가슴만 겨우 가려. 여기 옷이 예쁘네. 색감이 예쁘다. 얘는 6만 원 정도예요. 이건 예쁘네요. 제가 롱원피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것도 9만 원. 약간 러블리하구나. 이런 것도 예쁜데? 이 50% 하면 8만 원. 소매가 옷들이 다 예뻐요. 일제 옷들이 뭐라고 해야 되지? 팔 같은 것도 쭉쭉 길게 빼고, 그래서 저는 일제 옷은 좀 잘 맞아요. 그래도 핏이. 근데 나는 옷 살 돈이 없어. 저 지금 이 스시를 20% 해서 샀거든요? 근데 갑자기 여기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반가격으로 붙여주셨어요. 육개장 그때 샀던 거. 제가 아까 이거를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참았는데 얘가 들어있어요. 이거 하나 먹을 가격으로 나는 초밥 세트를 산 거예요. 이렇게 490엔. 요거부터 먹을까? 요거. 회가 엄청 두꺼워요. 더 밍밍한 것 같은데? 전갱이 튀김. 오! 살짝 비린데 맛있다. 새우는 대만이 제일 맛있어. 이거를 밥에다 얹어서, 밥에다 얹었어. 너무 맛있어. 장어로? 어?
<laughs> 혼자 하는 여행이 과연 편하게 잘 되어 있을까가 가장 좀 걱정했던 부분이었는데 보통 렌트카를 많이 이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혼자 여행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 투어 상품도 여러 가지로 잘 돼 있고 오늘 갔던 수산시장, 아울렛, 그리고 섬 이런 코스들도 one day 버스 티켓 1,000엔짜리를 사서 쭉 돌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지금 일본 다른 지역들은 엄청나게 관광객들 때문에 붐비잖아요. 근데 오키나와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서 뭔가 힐링하고 휴식 취하고 하는 목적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맛은 없어. 어제 라면 먹었더니 얼굴이 많이 부었죠? <laughs> 오늘이 드디어 오키나와 마지막 날이네요. 아, 너무 아쉬워요. 맨날 동남아 장기 여행만 다니다가 이렇게 5박 6일을 매일 돌아다니려니까 어우, 피곤함이 계속 연속이야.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밥 먹고 좀 구경 좀 하고 그리고 쉬엄쉬엄 공항에 가야죠. 여기서 공항이 모노레일 한 정거장이에요. 도보로 30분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도보로는 못 가지. 왔는데 원래 라면 먹으러 왔는데 옆에 아저씨가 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여서 똑같은 거 시켰어요. 약간 백짬뽕 같은 걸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볶음밥 반절짜리인데 양 많아요. 너무 더워. 햄이 들어간 건가? 이게 햄인가? 햄은 아닌 것 같은데 요 끝에 요게? 엄청 많아. 첫 끼부터 과식하게 생겼네. 고기 들어있구나. 되게 맑은 그런 국물일 것 같죠? 진짜 양이 많아요. 한 병 넘어. 다행히 막 달지 않아요. 되게 개운한 맛이에요. 이게 백짬뽕. 그래, 백짬뽕 맛이네. 양 엄청 많아. 면발이 쫄깃쫄깃 맛있네. 근데 되게 저렴하고 양도 많고 괜찮다. 일본 쌀이 되게 찰지잖아요. 찰진 밥을 볶음밥으로 했어. 여기가 양이 많긴 많나 봐요. 저기 셀프로 싸가라고 아예 놨어요.
로이스 케이스가 바뀌었네요. 아니면 오키나와만 그런 건가? 망고와 화이트 초콜릿, 오키나와 현산 망고를 사용했대요. 이것도 오키나와 흑당을 썼다고 하네요. 근데 흑당은 별로 안 먹고 싶고 요거 먹어봅시다. 망고 맛. 망고 화이트. 여기 오키나와 로이스는 오키나와산 그 재료들을 넣어서 참 방송을 많이 하네. 진짜 많이 하네. <laughs> 미스 장, 아까부터 계속 찾던데 제발 좀 가보세요. <laughs> 지금 총 비용을 얼마 썼는지 계산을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 숙박비랑 투어비는 20만 원을 썼어요. 그리고 식비랑 교통비 이런 거를 제가 진짜 조금 썼더라고요. 14,000엔을 썼어요. 12만 몇천 원을 쓴 거예요. 그리고 항공권은 제가 제주항공 찜특가로 11만 7천 원에 샀거든요. 그래서 총 얼마 썼냐? 44만 원을 썼어요. 여기에 만약에 항공권을 제외한다고 해도 30만 원 초반으로 쓴 거죠. 그래서 오키나와는 정말 가성비 좋고 그리고 혼자 여행하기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상 오키나와의 지유였습니다. 개꿀.